2025년 닭띠 전체 운과 월별 운세입니다. 바다에 가서 토끼를 잡으려 하고 산에 올라가 고기를 낚으려 하는도다. 남의 말을 믿지 마라. 하는 일에 마가 따르리라. 남북이 불리하니 밖으로 나가지 마라. 무슨 성이 해로운가. 반드시 바가 송가이리라. 광폭한 바람이 동산에 불어닥치니 꽃잎이 분분하게 떨어진다. 금년의 운수는 허욕을 탐내면 실패하리라. 산이 무너져 골짜기를 메우니 바라는 바가 끊어진다. 앞을 쳐다보고 뒤를 돌아보아도 친한 사람이 없구나. 싫은 사람을 겨우 피하였더니 이번엔 다시 원수를 만났구나. 1월. 허욕을 탐내지 마라. 도리어 허황하리라. 재운이 별로 없어 얻어도 다시 잃게 된다. 일의 처음과 끝이 없으니 수고를 하나 도무지 공이 없다. 2월. 남과 다투지 마라. 재물을 놓고 도리어 마음을 상하게 된다. 외재를 탐내지 마라. 도리어 재물을 손실하리라. 만일 재물을 잃지 않으면 문 밖을 나서 실패하리라. 3월. 주색을 가까이 하지 마라. 신상에 근심이 생긴다. 일이 여의하지 못하니 재물도 얻지 못하리라. 신수가 불리하니 근심을 면하기 어렵다. 4월. 길 밖으로 나가지 마라. 낭패만 당하고 다시 돌아오게 된다. 길 위에서 도둑이 노리고 있으니 재물을 잃을까 두렵다. 금성을 가까이 하지 마라. 이익을 둘러싸고 다투게 되니 마음만 상하리라. 5월. 하늘이 복을 주지 않으니 생계가 궁하리라. 미리 도액하라. 슬하에 근심이 있을 것이다. 행하려 하나 이루지 못하니 한탄만 할 따름이다. 6월. 움직이면 반드시 뉘우치게 되고 집에 있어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다. 허욕을 부리지 마라. 불리할 수다. 구설수가 따르니 목성을 멀리하라. 7월. 뜻밖의 귀인이 찾아와 도와주리라. 몸이 고단함을 한탄하지 마라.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오리라. 다른 일을 꾀하지 마라. 한갓 마음만 상하게 된다. 8월. 남의 말을 듣지 마라. 우연히 재물을 손실당하리라. 시냇물이 바다로 흘러들어가니 티끌 모아 태산이로다. 토성이 나를 도우니 그 밝은 빛이 5배나 된다. 9월. 가운이 불길하니 특히 질병을 조심하라. 병든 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질병에 걸릴까 두렵다. 명산에 기도하면 가히 질병을 면하리라. 10월. 외부의 재물을 탐내지 마라. 얻어도 도리어 다시 잃게 되리라. 봄이 지나고 꽃이 떨어지니 벌과 나비가 다시 오지 않는다. 동쪽에 가까이 가지 마라. 재물을 잃을까 두렵다. 11월. 일을 꾀하나 복잡하기만 하니 도무지 이익이 생기지 않는다. 하는 일이 모두 시작만 있고 끝을 맺지 못한다.
모든 일이 허황하니 심령만 허비하리라. 12월. 미리 도액하라. 병살이 침투한다. 천만 뜻밖의 금성이 와서 도와주리라. 분수를 지키고 집에 있으면 가히 고액을 면하리라.